오 학년, 육 학년 돼서부터는 정말 그 어휘의 개수가 급격하게 올라가요.
음, 음. 음.
과학 시간에 한번 일기도를 살펴보자 라고 하면은 어, 일기장 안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렇게 <laughs> 말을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휘가 갑자기 많아진다라는 것은 공부가 갑자기 어려워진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렇겠죠. 어, 똑같이 수업을 듣는데 어떤 아이는 수업에 집중하는데 또 어떤 아이는 이제 수업에 전혀 집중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어, 수업 집중력에 따라 학습 결과도 당연히 상당히 달라질 것 같은데요. 어, 수업 집중력은 왜 다른 건지, 그리고 학습이 부진한 아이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인지 초등교사 이서윤 선생님과 함께 교실 현장 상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자주 보겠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이번에 그 한자 인력으로 그때 뵙고 또 이렇게 사실은 뒤에 이제 교재가 나왔잖아요. 어, 어, 주요 과목의 필수 어휘를 담은 그런 이제 교재를 출간하셨는데 네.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한자 어휘에 특별히 더 주목하신 계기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우리가 수업을 하다 보면은 많은 학습 도구어들이 다 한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제가 한번 암산을 해볼까?
음, 네. 음, 아,
머릿속으로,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거야. 공책에 필기하지 않는 거야.
네.
검산을 해볼까?
음,
다시 한번 맞는지 검사해서 한번 보는 거야. 그러면 두 지역의 장점과 보완할 점에 대해서 알아볼까? 장점은 좋은 점이고 보완할 점은 다시 보충해서 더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거를 더 해야 될지 하는 거야.
네. <laughs> 그러네요. 네. 아,
이렇게 제가 사전처럼 이제 각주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한자 어휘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저 학습 도구어로서도 많이 알 수 있고, 예, 교과 어휘로서도 충분히 공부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음. 아, 그러네요. 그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 작년에 이제 이슈가 됐던 내용들이 떠오르는데요. 이비에스에서 문해력 관련 이슈가 나왔을 때 그 중고등생 아이들조차 수업 때 어휘들을 이렇게 몰라서 사실 수업 자체 이해도가 상당히 낮았다는 통계 자료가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국어뿐만 아니라 수학이나 사회 과목 뭐 이런 전 과목에 걸쳐서 어휘 이해도가 아이들이 현장에서 좀 많이 부족한가요?
그렇죠. 사실 우리가 과목의 어떤 과목의 공부라는 것은 그 과목에 대한 언어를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의학 용어가 있고, 예, 교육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교육학의 용어가 있고, 또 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그들만의 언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대학에 가서 내가 고-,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은 어떤 전공을 선택을 하고 그 전공만의 이제 공부, 어휘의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것의 밑바탕이 되는 것이 초, 중, 고의 학습이죠.
음. 음, 음, 음. 네.
그러면 그 초, 중, 고의 학습이 된, 학습의 기초가 되는 어휘들이 예, 우리가 더 깊이 있게 공부할 것들의 밑바탕 기초의 공부가 되고 그것은 어휘의 공부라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이 모든 것들은 어휘의 집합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국어 어휘는 이제 아무래도 일상에서 쓰이는 어휘들이 그래도 좀 더 많이 있지만 사회, 과학 이런 교과 어휘들은 처음 만나는 어휘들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쵸, 예.
근데 그게 한자 어휘가 대부분이죠.
그 아무래도 학년이 이렇게 올라갈수록 그 어휘의 격차가 좀 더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아이를 직접 키우면서도 그런 것들이 느껴지고요. 어, 유난히 이제 그 좀 힘들어하고 어휘의 갭이 좀 생겨나는 그런 학년들이 있을까요?
어휘라는 것이 공부의 기본이 되고 그게 개념의 집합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휘가 갑자기 많아진다라는 것은 공부가 갑자기 어려워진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가장 공부가 어려워지는 학년을 찾으면 되는데, 이제 삼 학년, 사 학년까지의 사회과학 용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있기는 있지만 그렇게 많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음. 네. 음.
근데 오 학년, 육 학년 돼서부터는 정말 그 어휘의 개수가 급격하게 올라가요.
네. 음, 음.
정리를 딱 해놓고 개수로 보자고 하면은 삼 학년 요만큼, 사 학년 요만큼, 오 학년에서 확 올라가고 육 학년에서 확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음. 아. 어. 어, 양적으로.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양적으로도 올라가고 그 내용의 질적으로도 봤을 때도 어휘의 개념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교실에서도 뭐 과학 시간에 한번 일기도를 살펴보자 라고 하면은 어, 일기장 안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렇게 <laughs> 말을 나오는 거죠.
네. 아.
예, 또 사회 시간에 뭐 가계와 기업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음. 아, 네네.
그러면 그 가계가, 개가 이제 가계부 할 때 우리 가정의 말을 하는 건데 생선 가게, 채소 가게 이런 가게인 줄 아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 음, 아. 네.
또 인권 침해에 대해서 알아보자.
음, 음. 네.
그러면은 어, 늙은 사람이 치매 걸렸어요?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도 선생님 입장에서는 반친구 아이들이 수업 이해도가 좀 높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노력을 하실 것 같은데 선생님 워낙 열심히 그런 걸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어휘의 이해도를 좀 친구들 높여주기 위해서 수업 현장에서 실제로 좀 그런 노력들을 하셨는지 어떤 걸 이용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학교에서도 그래서 어휘를 중심으로 하는 활동들을 다양하게 선생님들이 하고 계시는데요.
음. 네.
특히나 사회와 과학 같은 경우에는 교과 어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단원을 시작하기 전에 그 단원에서 중요한 핵심 어휘들을 뽑아가지고 먼저 한번 찾아보고 익히고 예, 빙고 게임을 하고 넘어가는 식으로 네, 단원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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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온책 읽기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이제 온책 읽기라는 것은 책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자 라는 건데요.
네. 음.
그때 저는 특히나 이제 학습지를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는데 어휘 중심으로 학습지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 책에서 이 문장에서 내가 알아야 될 어휘들을 뽑아내서 이 학습지를 만들어서 아이들이 풀어보면서 그 어휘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게 합니다.
네. 음. 네, 그 선생님 반에 가고 싶네요. <laughs> 네. 왜냐하면 모든 선생님들이 사실 열심히 하시겠지만 어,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그런 활동들을 해도 그래도 어휘들은 부족하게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가정에서 한자 어휘를 학습할 수 있도록 이 교재와 인력들을 이제 만들어 오셨는데, 교재 안에 이제 어휘들이 실제 이제 학교 수업과 어떻게 접목이 되는지 궁금한데요. 설명을 좀 자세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이들이 삼 학년 과학 시간에 배우는 물체와 물질을 좀 헷갈려 해요. 그래서 물체를 만드는 재료를 우리가 물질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나무 책상 같은 경우에는 물체고 그것의 물질은 나무가 되죠. 유리 컵은 물체고 그것의 물질은 유리가 돼요.
네.
즉 물체를 만드는 재료를 물질이라고 하는데 이게 물체야 물질이야 헷갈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재 이 권을 한번 보면은요, 바탕질이라는 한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바탕질이잖아요. 이 바탕질이 들어가는 걸로는 물질, 성질, 질량, 단백질 이렇게 과학 시간에 배우는 어휘들이 나와 있어요.
음.
또 더 나아가서는 형질, 용질, 재질, 질감까지.
음. 네.
근데 이거를 한번 바탕질이라는 한자를 통해서 물질을 접하면 아, 이게 바탕이 되는 거, 재료가 되는 거 해서 헷갈리지 않고 물질이라는 어휘를 확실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음. 선생님 말씀을 이렇게 들으니까 어떻게 수업에 직접적으로 좀 접목이 되는지 쏙쏙 와닿는 것 같아요. 방학 때 우리 아이들 어휘를 좀 탄탄하게 다져서 내년에 수업을 좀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요. 어, 한자 인력과 한자 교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걸 각각 이제 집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한자 인력과 교재를 만들면서 가장 집중했던 부분은 연결이 되면서도 중복되지 않는다라는 거였어요.
음. 음.
그래서 모일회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대화를 만화로 이제 막 이야기를 하고, 여기 나오는 어휘 자체가 사인회, 국회, 회의, 회장 이렇게 꼭 교과 어휘에만 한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음. 네.
근데 이 모일회라는 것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근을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모일회가 자주 들어가는 교과 과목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아, 사회에서 가장 많이 나오겠구나. 그럼 모일회는 사회에 해당하는 교과 어휘로 분류를 시킨 다음에 사회 교과서에서 볼 수 있는 모일회의 한자 어휘만 모아서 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회사, 사회, 국회, 집회, 네, 그 다음에 폐회, 사회와 국회의원, 정보사회.
네. 음.
그래서 사회로 보는 거죠.
아, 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힘력 같은 경우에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힘력이 들어가는 협력, 실력, 능력, 효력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또 인력으로 한번 노출을 해보고, 힘력이 많이 들어가는 교과는 어떤 어, 교과일까요?
네. 음. 역시 사회 아닌가요?
아, 뭐 사회에서도 나오겠지만은 또 이제 과학 시간에 우리가 힘에 대해서 많이 배우죠.
네. 아, 그러네요. 중력, 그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과학 어휘로 분류를 해가지고 과학의 교과 어휘를 다 접해보는 겁니다.
부력 이런 거. 네. 음. 네.
중력, 속력, 풍력, 부력, 네, 인력, 철, 척력, 마찰력, 탄성력 해서 이제 력이 들어가는 과학의 교과 어휘를 살펴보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일력에서는 자연스럽게 노출, 교재로는 좀 깊이 있게 교과 어휘를 학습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방학 때 책상에 일단 아니면은 밥 먹을 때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그다음에 앉아서 제대로 공부할 때는 교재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네. 어, 학교 현장에서 뭐 약 십오 년 정도를 이제 봐오셨잖아요. 어, 어휘 수준이 사실 높은 친구들의 수업 집중도나 학습 수준 또는 뭐 글쓰기 같은 거 아니면 말하기 이런 활동들이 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휘라는 것이 생각의 재료가 되기 때문에 많은 어휘를 알고 있으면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고 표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어휘력이 풍부한 친구들은 교과 이해력도 좋고 일상생활에서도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많고요. 그래서 말하기, 글쓰기가 모두 다 더 어휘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휘력이 풍부하면 그만큼 섬세하게 어휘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음.
근데 이 어휘력을 높인다라는 것은요, 부모님께서 어휘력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라고 생각만 하고 계시면은 음. 행동이 달라지시고 태도가 달라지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의 행동과 태도도 달라지거든요. 이 방학 동안에 잠깐의 시간처럼 보이지만 이 한 달, 두 달이라는 시간은 꽤 긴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 동안 좀 집중해서 아, 어휘력을 위해서 우리가 뭐 노력을 해보자 하고 아이와 이야기를 해보고 이 어휘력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시면은 그 시간 동안 우리 아이들의 어휘력은 풍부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린 이서윤쌤의 초등한자 어휘 끝내기는, 어, 현재 이렇게 이 단계까지 출시가 되었고 내년 일월 말경에 삼 단계가 출시됩니다. 어휘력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일 단계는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이 단계는 삼 학년에서 사 학년이 추천인데 그 미리 보기 한번 보시고 아이의 어휘력에 따라서 좀 낮은 단계부터 어, 선택하셔서 올라가셔도 좋겠습니다. 출시 기념으로 일 단계를 다섯 분께 그리고 이 단계를 다섯 분께 선물을 드리니까 댓글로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아이의 그 어휘 수준과 학교에서의 어휘 수준이 좀 어떤지 고민되는 점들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